반갑습니다. 신차 장기 렌트카 박 팀장입니다. 이번 시간은 710번째 영상으로 베리뉴 티볼리 한정 수량 8월 특가 신차 장기 렌트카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말씀드릴 내용은 상기 차량은 한정 수량 특가이므로 조기에 소진될 수 있습니다. 더불어 예비 차주 공부방을 검색하시면 단행간 축적된 신차 및 장기렌트카에 대한 다양한 정보를 만나 보실 수가 있습니다. 산출 기준은 다음과 같습니다. 자, 그럼 표를 보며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종은 베리뉴 티볼리. 티볼리 차량은 크게 1.6 디젤과 1.6 가솔린 차량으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여기선 1.6 디젤 V1 모델을 예를 들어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유정은 경유고요. 신차 가격 2,055만원. 이 모델을 60개월 보증금 없이 신차 장기 렌트카로 이용하실 경우 월 불입금은 부가세 포함 378,500원이고 만 보증금 30%를 납부하실 경우 월 불입금은 부가세 포함 351,800원이라는 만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서 알수 있듯이 초기 에 여유 자금이 있을 경우에는 네, 이 보증금을 일부라도 납부하고 신차 장기 렌트를 이용하시는 게 비용을 절약하는 첫걸음입니다. 더불어 60개월 계약 만기 시에 차량을 인수 코자하실 때는 만기 인수 가격, 중고차 가격이죠, 650. 7만 6천 원을 렌트사에 납부를 하시고 차량을 인수하시면 되겠습니다. 반면 60개월 계약 만기 시에 차량을 반납하실 경우에는 계약 초기에 납부하셨던 보증금 30%는 환불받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서 여러분들이 한 가지 참고하셔야 할 부분은 계약 만기에 차량을 인수하고자 하시는 분들은 네, 이월 불입금만 볼게 아니라 만기인수 가격, 이 중고차 가격을 합산한 금액을 비교를 해 보셔야 합니다. 이처럼 신차 장기렌트카는 똑같은 신차이면서도 초기의 계약을 어떻게 하는가에 따라서 비용의 차이가 많이 있으므로 네. 자신에게 맞는 맞춤형 계약을 통해 불필요하게 지출되는 비용을 절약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